반갑습니다. 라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타 검색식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단타 검색식 뿐만 아니라 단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좀 효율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좀 이 단타라는 거는 제 원래 제가 잘 하지 않아서 등한시 했었던 건데, 예, 얼마 전에 좀 이제 단타를 오랫동안 하신 고수님과 좀 자리가 어떻게 인연이 돼서 만나서 좀 여러 가지로 좀 뭐 물물 교환 아닌 물물 교환을 해가지고 좀 얻은, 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다른 고수님들이 이제 하실 때 좀 말씀을 안 해주시는 부분을 제가 오늘 좀 많은 걸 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검색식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전일 대비 주가 등락률 순위 상위 20%, 시가 대비 주가 등락률 순위 상위 20%. 예, 어쨌든 이제 좀 상위권에 드는 그런 종목이고요. 주가 비교는 어제 시가보다 오늘 시가가 높아야 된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일봉전 시가보다 영봉전 시가가 좀 높아야 된다. 예, 당연히 체결 강도는 강해야겠지요. 그리고 가격 이동평균 비교인데요. 예, 요거는 이제 삼각으로 좀 했습니다. 여기 요거와 다른 걸로 했을 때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건 삼각으로 해서 종가 22평보다 오늘 시가가 22평 위에서 시작을 좀 해보자. 22평 위에서 22평을 뭐 돌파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좀 더 안정적인 자리를 잡기 위해서 22평 위에서 시작을 해보자 라는 뜻이고요. 요 피벗 분봉 5분봉 0봉전 기준 종가, 그러니까 1차 저항보다 종가가 높아야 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2차 저항보다 종가가 높아야 된다 라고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가 이평 추세 5분 주기 종가 12평이 상승 추세를 1회 이상, 예, 상승을 해야 되고, 요거는 가중입니다. 아까 여기서는 삼각이었지만 요거는 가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량 비율이에요. 거래량 비율인데 5봉 평균, 예, 거래량 대비 동일주기 영봉전, 예, 오늘이죠. 200% 이상이 좀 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으면 좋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봤는데 요거만 좀 찾아보자고 하면은 이 순위는 맨 마지막에 보시면 순위 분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순위 분석해서 시세 순위 하시면은 예, 여기에 전일 그 있고요. 시가 대비 여기 있습니다. 요걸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피봇 분봉을 좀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누르시면 기술적 분석을 보시고 채널 지표 하시면 여기 피봇 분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찾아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뭐 주가 비교는 예, 시세 분석 가시면은 주가 비교가 있습니다. 예, 여기 주가 비교가 있죠. 예, 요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시세 분석 하단에 보시면은 체결 강도가 있습니다. 예, 체결 강도 예, 여기서 눌러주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동 평균 이런 거는 예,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셔가지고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내용을 좀 보자고 하면은요. 지금 제가 이제 볼 때는 사실 이제 검색식도 어느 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해줘도 좋은 종목이 잘 잡힙니다, 여러분. 좋은 종목이 잘 잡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종목이 잡혔는데 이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이제 지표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이 강세 약세 부분입니다. 강세 약세. 이 강세 약세인데 이거는 시간이 10시에서 11시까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걸 왜 했느냐? 이걸 왜 했느냐? 고수분들이 대부분 이제 좀 장초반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장초반에 여기서 스캘핑을 하시던 여기서 어쨌든 좀 많은 그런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아직 이 단타는 제가 아는 자리에서만 들어가서 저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수분들이 이제 오래된 고수분들은 야, 장 초반에 들어가 봐야 정신만 없고 손만 바쁘니까 그때 하지 말고 11시 이후부터 쳐다봐라. 11시 이후부터. 이 얘기를 근데 많은 유튜브에서 어떤 고수분들이 하시는 얘기를 동일한 얘기를 몇 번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예, 저도 그렇게 들었던 건데 또 그렇게 말을 하시니까 아, 이게 뭔가 있구나라고 이제 예, 했는데 설명을 좀 들어보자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 초반에는 굉장히 들썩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빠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쓸데없이 이제 물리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 차라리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한 다음에 그때 눌림목 자리가 생기면 그때 들어가서 매수를 해도 늦지가 않는다. 그래서 아까도 이제 우리 검색식에 만들어졌을 때 맨 마지막 하단에 그 거래량 비율이 200% 이상이잖아요.
200% 이상 됐을 때 그것을 충족했던 종목만 잡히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고 봤더니 거래량이 전반에, 예, 장 초반서부터 한 11시까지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져야 얘가 이제 좀 잡히더라. 예. 그런 이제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장 초반에 어느 정도 거래량이 들어왔으면 상승을 하면 분명히 주는 게 뭐죠? 조정을 줍니다. 조정. 그래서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고 그때부터 매매를 시작해도 늦지가 않다. 예. 이런 말씀을 들어서 그렇게 해봤더니 정말로 그렇게 가는 경우가 종종 보이더라. 예, 종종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 이제 포인트는 이거죠. 어쨌든 10시에서 11시까지 기다려라. 장 초반에 괜히 잘못 들어가서 물리지 말고 10시에서 11시까지 기다려라. 10시에서 11시까지 기다려봐라. 그런 다음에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켜보면은 생각보다 그러한 자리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쨌든 조건상인 거래량 때문에 늦게 뜨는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뭐 처음부터 뜨면 좋은데 꼭 늦게 뜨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포인트가 뭐냐? 두 번째 포인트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단타 하시는 분들 그 영상을 단타 고수분들이 이렇게 유튜버로, 예, 이렇게 영상을 남기신 거를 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제 짧은 생각에는 아니 이게 스윙도 아니고 단타에다가 어떻게 중간중간에 추가 매수를 하실까? 희한하네. 중간중간에 왜 추가 매수를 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당장 여기서 들어가 갖고 뭐 여기서 들어가서 뭐 이렇게 캔들 몇 개 이렇게 먹고 나오기도 바쁜데, 아니 저분들은 어떻게 단타인데도 불구하고 단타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뭐 3차 매수까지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영상에 이렇게 끝까지 봤더니 이분들이 수익이 결국은 나시는 거예요. 야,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냐. 일반 우리가 일봉으로 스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스윙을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추가 매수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예, 상승세를 탔을 때는 정말 불타기를 해가지고, 예, 할 수는 있겠지만 하락하는 가운데 추가 매수를 한다? 그것도 더군다나 단타에서. 예, 그래서 이게 정말 궁금했었습니다. 사실 이게 정말 궁금했는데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여기에 있었더라. 여기에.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여기에 있더라. 여기 피봇 1차, 2차 저항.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검색식에다가도 우리가 뭘 넣었어요, 여러분? 예, 피봇 저항, 예, 1차, 2차보다 종가가 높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는 1번, 그러니까 여기서 전일 시가 대비, 예, 뭐 이렇게 시가 대비 요거는 OR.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피봇까지도 요거 두 가지가 가로치고 OR. 나머지는 다 and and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왜 이게 중요하냐 했더니, 물론 저항대를 넘어가면 굉장히 좋겠죠. 예, 저항대를 넘어간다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인데, 여기서 이제 또 비밀 하나가 있더라는 거죠. 여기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 지금 봤더니 이게 초반에, 장 초반에 이렇게 세 가지가, 그러니까 이건 시가입니다. 시가 1차, 2차. 이거는 여러분, 이 캔들을 더블 클릭하셔도, 예, 여기서 나옵니다. 당일 시가, 그리고 1차 저항, 2차 저항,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그냥 클릭하셔가지고, 예, 선을 좀 굵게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됩니다. 이거는. 예, 요렇게 해서 선을 여기 7 정도 해주고요. 색깔은 하얀색으로 하고, 뭐, 예, 피봇 1차, 2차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어차피 똑같습니다, 여러분. 굳이 뭐 수식을 넣어가지고, 예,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시가와 저항 1차, 2차를 돌파하는 종목들이 있더라. 이게 있더라. 보니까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이걸 배우고 이러한 종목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흔하진 않은데 이렇게 나온 종목들은, 예, 어떻게 되더라? 많이 가더라. 많이 상승하더라. 많이 상승하더라. 정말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됩니다. 찾아보시면. 그래서 제가 수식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사용하는 이유는 여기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제공해 주는 걸로 하게 되면은 그걸 찾기가 어려워요. 지난 과거에 지표를 가지고 공부하기가 어렵더라. 예. 그래서 뭐 이렇게 굳이 귀찮지만 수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더니 이전에 종목들을 상승했던 종목들을 차트에서 찾아보니 이렇게 정말 시작할 때부터 모여있는 종목들은 그 종목들은 끝까지 가더라. 끝까지 가더라.
예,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이게 여러분이 정말로 찾아보시면은, 야, 이야, 저는 처음에 정말 이야, 이런 거였어. 아, 그래서 그분들이 중간에 이렇게 내가 사고 또 사고 또 샀는데도 중간에 1차, 2차, 3차까지 단타임에도 불구하고 1차, 2차, 3차까지 살 수 있는 여유가 있었구나. 이런 걸로 대응을 하고 대처를 했구나. 왜? 여기서 이렇게 시작했던 거는 통계적으로 보니까 그날 죽는 게 거의 없더라. 왜? 시작부터 강하니까. 시작부터 강하고, 그리고 그 오봉 평균 거래 그 량보다 오늘 터진 거래량이 200%나 더 터지는 거잖아요. 200%. 예, 검색식에 보면은 200%가 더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그러니 5일 동안 거래된 것보다 오늘 터진 거래량이 더 많으니 당연히 거래 대금, 거래량이, 예, 폭발적이겠죠. 당연히. 예. 그러다 보니, 아, 이분들이 그런 거를 알고 계셨구나 라는 생각에 차트를 많이 돌려봤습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꼭 필수적인 게 뭐야? 이런 눌림목이 꼭 나와주더라. 눌림목이. 어쨌든 세력들은, 예, 한 번에 가지 않고 살짝 한번 털고 개미를 살짝 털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게 정석이더라. 예, 그 말씀입니다. 이게 오늘 내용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만들으셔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거를 만드시거나 만약에 수식이 모르시겠다 그러면은, 예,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늦게 터진 거죠. 예, 두 종목이 잡혔는데 이 종목은 거래량이 늦게 터진 거예요. 늦게 터지다 보니까 이렇게, 예, 피봇 1차, 2차를, 예, 늦게 돌파를 한 거죠. 예, 갑자기 타다다닥 튀더니 올라갔습니다. 예, 요런 종목도 잡히는 거예요. 하지만 요런 종목이 훨씬 더 강하다. 이렇게 뭉쳐있는 게 강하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게 별 정말 5개짜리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되는 종목들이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요걸 한번 해보시고 이 차이가 뭔지를 정말로 눈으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 눈으로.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항목 하나하나를 보시면은, 예, 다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뭐 시가도 어저께 시가보다 오늘 시가가 높아야 되는 건 어저께 시가가 여긴데 오늘 시가는 한 단계 높아서 뭐 요런 느낌으로 상승의 느낌으로 좀 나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요걸 좀 잘 참고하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말로 뭐 검색식 내용으로 보면은 뭐 좀 뭐 정말 좀 뭐 모자른 것 같기도 하고 좀 누구 말대로 허접한 것 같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꾸준히 지금 쓰면서 계속 요런 식으로, 예, 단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 자리가 좋을 때는 뭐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 저는 항상 눌림목을 기다리거든요. 얘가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얼마나 올랐든지 간에 한 번은 눌러주고 간다. 한 번은 무조건 눌러주고 간다. 그게 안 되면 위에서라도 눌림이 나면 따라 들어간다. 그 추세에 따라서 예, 따라 들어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쨌든 이게 호가창도 같이 보면은 좋은데요. 근데 어쨌든 요 개념만 알고 계시면은 호가창에 예, 매물대도 눈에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예, 자연스럽게 아, 저기 저 정도 선에는 조금 요 정도 선에 허매수 조금 많이 걸려 있겠구나. 허매수가 좀 걸려 있구나 라는 걸 차트하고 이렇게 좀 보면은 예, 무너질 때 이렇게 보면은 아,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호가창도 자연스럽게 요 개념을 알고 호가창도 조금 공부를 해보시면은 금방 눈에 좀 들어온다. 그래서 어쨌든 10시 이전에, 10시 이전까지 여기는 매매하지 않는다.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뭐 매매를 굉장히 고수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분들은 뭐 이런 데서도 하시겠지만 저는 일단 스윙, 그리고 뭐 단기 매매, 단기 스윙 뭐 이런 쪽으로만 이제 매매를 하다가 단타를 하기 시작한 지는 정말 뭐 최근 얼마 안 됐어요. 뭐 한 1, 2년 정도 됐는데 단타를 한 지 한 1, 2년 정도 되는데 계속해서 배우면서 했습니다. 단타는. 예. 제 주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예, 원래 중거리 선수인데 단거리를 하려고 그러니까 뭔가 좀 버겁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도 뭐 50대다 보니까 이게 뭐 속된 말로 뭐 동체 시력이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집중력이 떨어져야 된다고 할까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막 급등하는 것보다 한 템포 쉬고, 예, 오전 중에 뭐 어제 매매했던 것들 뭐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하고, 오후가 되기 이제 직전 11시부터, 예, 11시부터 좀 많이 들여다봅니다. 많이 들여다보면은 뭐 꼭 그렇진 않지만 우리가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꼭 점심 먹을 때 되면은 무슨 변화가 일어나더라. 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어쨌든 제가 좀 느끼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11시 이후부터 좀 지켜보다가 여기 돌파하는 구간이 보이는데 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때부터 매매를 시작합니다. 예. 물론 이제 뭐 지표상으로 해가지고 뭐 좀 손절도 미리 잡아놓고, 아, 여기까지 떨어지면 그냥 털고 나와야겠구나. 여기서 돌파를 하는 구간인데 만약에 돌파하지 않고 여기서 여기까지 밀린다고 치면은 예, 물론 빨리 손절을 해야겠죠. 그래서 항상 돌파 매매를 할 때는 예, 눌림목 매매죠. 정확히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손절을 잡고 요만큼 미리 잡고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정말로 계획대로 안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있는데 어지간하게 요렇게 나오면은, 요렇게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그냥 버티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좀 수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종목, 예, 어쨌든 두 가지만 좀 기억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실 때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사실 저는 검색식보다는 그런 기술이 더 중요하다고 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지표를 조금 연연해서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리고 보고 이렇게 경험을 좀 쌓아 보니까 아, 이게 오히려 편하고 좀 마음도 좀 안정적이다. 안정적인 매매도 가능하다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좀 공유하는 거니까 이 내용이 괜찮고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